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전일 오일선 돌파에 이어서 자, 오늘 오십오만 원까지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제 이십일선 돌파를 앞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에코프로 그리고 또 에코프로머티, 포스코홀딩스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월 둘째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이거는 이제 또 못 받습니다. 자, 오늘까지 신청을 하셔야지 다음 주에 또 급등할 수 있는 주도 섹터와 상승 예상 종목을 리포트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홍주식에서 지금 주식 정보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 주식 정보방에서 리포트도 드리고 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삼성전자 같은 주요 종목에 대한 브리핑과 실시간 정보, 뉴스 리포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의 관심 종목도 제공을 하고요. 자, 실시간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와 시황, 뉴스 리포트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참여, 참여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왜 중요하냐면요, 홍주식에서도 직접 이 종목을 갖고 매매를 합니다. 자, 보시면 일월 구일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자, 이스트소프트를요, 이스트소프트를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요 자리가 바로 요때입니다. 자, 바로 이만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 타점을 드려서 바로 다음날 매수가 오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일월 십일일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도 제주반도체를 만 칠천오백칠십 원 부근에서 딱 매수존으로 말씀을 드려서 자, 바로 요때가 요 눌림목이었고 요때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삼만 팔천 원대까지 주가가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일월 십오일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서도 자, 한글과 컴퓨터를 이만 삼천 원에 딱 매수존을 드려서 자, 이만 삼천 원 찍고 자, 초급등세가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또 일월 십팔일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서도 폴라리스 오피스를 칠천 원에 딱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가 요때입니다. 요때. 똑같죠? 자, 그리고 나서 칠천 원에서 상한가까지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다 어디에 들었냐면은 바로 여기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리포트를요, 여기 홍주식 주식 정보방에서 먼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예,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입장하셔서 먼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를 봅니다. 자, 에코프로가 지난번에 역시 과매도 구간에 들어오고요. 알에스아이 지표의 과매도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빨간색 선, 여기가 뭐예요? 예, 바로 이것이 예, 마지막 지지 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막지 라인인데 요 막지 라인 역시 딱 찍으니까 이때부터 급등 나오고, 자, N자 패턴으로 눌리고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로 나왔다가 올랐다가 과매도 지표를 다시 찍고 쌍바닥이 나온다 그랬어요. 요렇게 짝꿍댕이형 쌍바닥 모습이 나와주니까 어때요? 요렇게 주가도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라인까지 왔습니다. 바로 이십일선이에요. 요 선이 바로 요 선이 이십일선이죠. 노란색 선이요. 자, 이십일선이 오십칠만 원대에 지금 딱 포진돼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이 주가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동안 보시면은 이때부터요. 이때부터 계속해서 어떻게 됐어요? 이십일선까지 올라오면은 떨어지고 또 올라오면은 또 떨어졌죠. 그러니까 급락이 나온 거예요. 두 번이나 한 번, 두 번 쳐가지고 두 번 쳐가지고 못 올라가면은 급락이고요. 세 번을 만약에 쳤으면은 세 번째는요. 세 번째까지 치면은 보통 그때는 돌파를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거의 확률적으로 이 전고점이라든지 저항대를 있죠. 한 번, 두 번 쳐가지고 떨어지잖아요. 이러면 뭐가 돼요? 쌍봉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한 번, 두 번 쳐가지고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봉우리가 하나, 둘 있는 쌍봉이 돼요. 그러니까 쌍봉이 나오면은 우리가 아, 매도의 신호다 이러는데 사실 요렇게까지 왔을 때는 요렇게 하고 요렇게까지 왔을 때는 몰라요. 그림이 요렇게 돼 있다고 쳐봐요. 요렇게. 그러면은 야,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지 이렇게 가고 이 저점 이 요 데드라인이 여기죠. 요거를 깨고 떨어질지 깨고 이렇게 떨어질지 그거를 이 자리에서는 모릅니다. 그죠? 떨어져야지 아, 쌍봉이구나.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주가가 떨어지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 여기서 저항대가 뭡니까? 바로 요 노란색 선입니다. 이 노란색 선이 바로 이십일선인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이제 세 번째 터치를 한단 말이에요. 세 번째 터치까지 왔다는 얘기는 안 밀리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 저항선을 돌파를 합니다. 요런 모양이 여기서 나와줬어야 되는데 일, 이밖에 안 났으니까 떨어졌어요. 그죠? 다시 한번 이십일선까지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저항선은 어떤 선이에요? 이십일선입니다. 이십일선이 가장 중요한 저항선이에요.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자, 이제 돌파 직전까지 왔어요. 자, 오십칠만 원을 종가상 돌파를 하면은 이 추세선은 이십일선을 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선이 어디예요? 여기 육십일선. 육십일선까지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보시면 요때도 반등이 쫙 하고 나왔는데 육십일선 요 초록색 선, 자, 육십일선을 요거 요 선을 정확하게 맞고 떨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 올라오면은 일단은 육십일선까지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은 그 다음에는 예, 자연스럽게 육십일선까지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주가가 요, 일단은 바닥 탈피했어요. 이렇게 N자 패턴이 나와요. 자, N자 패턴으로 왔다가 이십일선을 맞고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일단 저항선이니까. 그죠? 조정이 나왔는데 나왔을 때 어디를 지지를 해줘야 되냐면은 여기서 지금 이제 지지되는 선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이렇게 돌리기 시작을 했죠. 그죠? 그러면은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일선이 이렇게 돌려봐. 십일선도 여기서 또 이렇게 지금 밑으로 돌려. 이렇게. 그런데 주가가 저 위에 있어요. 지금 요 위에. 그런데 요게 이렇게 있다가 만약에 이십일, 여기 이십일선인데 여기를 맞고 떨어져 음봉으로. 그런다 하더라도, 그런다 하더라도 오일선과 십일선이 요 밑에서 딱 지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지지 받고 그 다음에 요 이십일선, 노란색 선 요 이십일선을 어떻게 해요? 이때 돌파를 할 가능성도 있다. 자, 요렇게 된다 그러면은 내려왔다가 양봉이 나와서 다 돌파를 이렇게 오일선, 십일선 돌파했어. 그 다음에 음봉 세 개가 나와서 음봉이 하나, 둘, 셋 나와서 지지를 받고 급등했어요. 그죠? 다시 지지받고 급등. 자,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N자 패턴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이십일선이 그 사이에 점점 내려온단 말이에요. 지금 이십일선이 얼마에 와 있어요? 오십육만 칠천 원입니다. 이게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은 한 오십육만 원권으로 주가가 이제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점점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선과 이격이 좁아지죠. 이때는 이십일선과 이격이 이만큼이나 됐어요. 근데 지금은 요만큼밖에 안 돼요. 점점 더 좁아져요. 그러면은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면서 어디까지? 다음 목표가는 여기 육십일선까지. 다음 목표가는 육십일선까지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육십일선을 돌파했을 때는 그 다음에 어디에요? 여기 전고점. 예, 칠십삼만 원까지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결론 오십칠만 원, 그 다음 자리는 얼마예요? 육십삼만 원, 그 다음 자리는 얼마예요? 칠십삼만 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요런 자리가 무슨 자리라 그래요? 요런 거를 바로, 바로 예, 저항대인데 여기서는 이제 마디가가 되는 거예요. 마디가. 이 첫 번째 저항선을 넘으면은 그 다음 저항선까지, 두 번째 저항선을 넘으면은 그 다음 자리까지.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육십일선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동안에 한 번도 돌파를 못했던 선이에요. 이전에 이십일선은 요 노란색 선이요. 요 노란색 선이 요렇게 지금 가고 있죠. 요렇게 된 선은 딱 보기에도 벌써 몇 번씩 돌파를 했잖아요. 그죠? 돌파하고 돌파하고 이때부터 돌파를 못하고 이제 떨어졌다가 이번에 왔어요. 여기 돌파하면은 그 다음에 최종, 최종적으로 어디를 그동안 맞고 떨어졌어요. 요렇게 진하게 보면은 육십일선이죠. 육십일선이 하나, 둘, 요번에 여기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번, 두 번, 세 번째 오면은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그랬어요. 그죠? 세 번째 오면은. 자, 그리고 마지막 지지도, 마지막 지지도 잘 봐요. 길게 봤을 때 여기가 한 번, 여기가 두 번. 제가 이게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할 때 이때도, 이때도 여기 오면은 세 번째가 돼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여기서 세 번째에, 예, 마지막 지지 타점이 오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은 육십일 선도 한 번, 두 번, 자, 육십일 선이요. 어, 요번에 세 번. 자, 그럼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돌파할 가능성이, 예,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일단은 육십일 선까지 와야 그 다음에 뭐 돌파를 하든지 말든지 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이십일 선 돌파가 첫 번째, 지금은 딱 눈여겨볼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됩니다. 자, 에코프로 가격으로 치면 오십칠만 원이에요. 자, 오십칠만 원 돌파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코프로 머티입니다. 자, 이 머티를 보시면은, 자, 머티가 지난번에 급등할 때 여기서 아주 한 십칠 퍼센트의 급등세가 나와줬습니다. 다른 종목보다도 훨씬 더 에코프로 머티는 탄력성이 커요. 그리고 에코프로에서, 에코프로에서 에코프로 머티로, 예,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예, 교체를 했어요. 교환을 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들고 있죠. 여기서 더 가나? 그때 떨어져. 아, 다시 이십오만 원 오면 팔아야지. 안 와요. 그런데 십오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이제 다시 십칠만 원까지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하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에코프로 머티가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심사 기준일을 주목해야 된다. 심사 기준일이 언제냐면요. 거래일 중에서 예, 무작위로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사이였어요. 예. 이제 끝나 지났죠. 벌써 이제 이, 오늘이 이월 일일이니까 지났어요. 그죠? 그러니까 벌써 이제 심사를 했다 이거예요. 심사 중에 있겠죠. 지금 된다는 얘기가 좀 더 많습니다. 편입이 될, 된다. 되는 쪽이, 그러니까 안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된다는 쪽이 좀 더 우세하다. 지금 이렇게 지금, 어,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자, 요렇게 되면은요. 언제 발표냐면요. 다음 달, 다음 달이니까 이제 여기 이게 일월 달이니까 이월 달이에요. 이월 달 십삼일 날 엠에스시아이 예, 구성 종목 변경을 발표한다. 이게 근데 왜, 왜 발표가 이게 왜 좋아요? 이게 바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다 이거예요. 패시브 자금. 그러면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면은, 자금이 들어오면은, 자, 돈, 주가가 오르는 원인은 뭐예요? 돈이 들어오면은, 돈이 들어오면은 주가는 올라요. 그죠? 그래서 패시브 자금이란 돈이 들어오게끔 돼 있으니까, 음, 주가가 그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자, 똑같습니다. 에코프로도 그랬어요. 에코프로도 여러분 패시브 자금 들어오기 전까지 올랐어요. 예, 에코프로도. 자, 그러고 있다가 패시브 자금이 딱 들어오고 나서 동시호가에, 이게 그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동시호가에, 동시호가에 일조가 딱 들어옵니다. 예, 그 십 분 사이에 동시호가 장 마감 십 분 사이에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 사이에 동시호가 때 그 십 분 사이에 일조가 들어와 가지고선 끝났어요.
패시브 자금 들어올 게 다 끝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공매도가 공매도가 그냥 초집중해가지고 공매도를 때리는 거예요. 근데 그 공매도를 이길 그게 없, 기, 저, 모멘텀이 없어요. 왜냐하면 돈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올 돈이 없다. 이거를 갖다가 패를 딱 깐 거예요. 고스톱을 치고 있는데 고스톱 패를 딱 쥐고 있어야지 되는데 이걸 갖다가 야, 나 이거 들고 있다. 그리고 다 깠어요. 어떡하긴 상대방이 그거 보고 치는데 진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매도 애들이 어, 너 패시브 자금 돈 들어온 거 확인했어. 일조 다 들어왔네. 만약에 일조가 들어온다 그랬는데 한 천억 정도만 들어왔다고 쳐요. 그러면 나머지 구천억이 들어와야 되니까 아직도 멀었잖아요. 그러면은 주가가 최소한 떨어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조가 다 들어왔어요. 그럼 끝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딱 감이 오죠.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도, 머티도 어떻게 해요? 십삼 일까지예요. 십삼 일 날. 발표하고, 발표와 이때 보통 발표를 하고요. 며칠 안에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에코프로는요. 발표하는 날 들어왔어요. 발표하는 날. 동시호가 때 들어왔다. 동시호가 때. 아셨죠? 이렇게 발표 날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발표를 하는 십삼 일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아, 내가, 예, 이제는 이거를 단기적으로 볼 때는, 물론 장기적으로 볼 때는 또 얘기가 달라요. 예. 이 종목이 좋으니까 들어왔겠지. 자, 그런데 지금 그럴 게 아니잖아요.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또, 또 막 고점 대비해가지고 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떨어지고, 그죠? 에코프로 비엠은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딱 감이 오죠. 예, 십삼 일 날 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딱 이제 여러분들은 학습 효과라고 합니다. 에코프로를 통해서 에코프로 머티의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다음에 어떻게 될지를 지금 딱 찍어서 우리는 알아봤다 이겁니다. 이제 완전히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기대감 때문에 오르던 것이 기대감이 끝나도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편입이 불발됐다고 칩시다. 불발됐어. 안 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 가지가 나눠요. 요때는. 편입이 안 되면은요. 일단 첫 번째는 단기적으로는 편입이 안 됐으니까 실망하잖아요. 실망. 그래서 실망 매물이 나옵니다. 실망 매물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실망 매물이 나오다가 떨어지다가 다음번에는 또 될 가능성이 있대. 다음번 날짜가 다가오면은 그때까지 주가가 올랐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다음번 될 때쯤 되면 다시 어떻게 해요? 또 오르겠지. 야, 이제, 예, 심사가 이제 또 다음번 때 두 번째에서 될 수도 있잖아요. 에코프로도 그때 두 번째에 됐었어요. 그죠? 에코프로도 두 번째에 됐습니다. 첫 번째 안 되고 두 번째 됐잖아요. 똑같아요. 예, 이것도 편입이 안 되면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실망 매물이 나와서 떨어지지만 다음번에는 될 가능성이 있대. 그럼 그때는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런데 이 다음번에 반등 나올 때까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내가 매수를 여기서 해가지고 이, 여기서 해가지고 이만큼이 수익인데, 수익인데 이게 계속 떨어져가지고 이렇게까지 떨어졌다가 반등 나와봤자 어떻게 해요?
예, 수익, 수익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 일단은 자르고 자르고 더 떨어졌다가 다음번에 편입 성공한데 그럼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이거예요. 맞죠? 자, 시나리오를 이렇게 완벽하게 대응 방법을 딱 시나리오를 정해놓고 여러분들도 예, 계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보시면은 자, 지난번에 역시 과매도, 이 과매도가 들어오니까 역시 어떻습니까, 여러분? 확실히 이제는 아, 과매도가 들어오면 갖다 찍어버려야겠다 그 생각 들죠? 예, 과매도가 들어오는데 다른 애들은 과매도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좀 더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근데 요 포스코 홀딩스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이때서부터요, 과매도 구간으로 딱 들어왔을 때부터 요 나갈 때까지 종가상, 종가상 사십만 원이라는 round figure를 계속해서 지지를 보였습니다. 이게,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걸 갖다 계속 지지를 하고 이때 지지했던 것을 강력하게 딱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줬는데 다른 양봉하고 좀 틀려요. 왜냐면은 다른 데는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음봉이 나왔다가 뭐 음봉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그랬는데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박스권 있죠, 박스권. 예. 캔들이 작단 말이에요. 요 박스권을 요거를 돌파하는 예, 강력한 양봉이 딱 나왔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강력한 양봉이 이게 나오는 게 바로 언제요? 요때였다 이겁니다. 요때. 이것 때문에 야, 이거는 무조건 신호탄이다. 이게 바로 상승의 신호탄이 나왔으니까 에코프로보다도 제가 그때 이거 나오는 날 그랬죠. 자, 지금부터는 에코프로보다도 에코프로보다도 포스코 쪽이 좀 더 강합니다. 그죠? 좀 더 강한 모습을 예, 지금 보여주는 어, 바로 포스코 홀딩스다. 그랬더니 이십일선도 이렇게 이십일선 돌파할 때도 빡 찍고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양봉이 쫙 나오고 이틀 쉰 다음에 어제, 어제 이렇게 이십일선을 강력하게 돌파했어요. 자, 이제 이십일선 돌파 의미를 알겠죠? 이십일선을 갖다 요 봐요. 이게 노란색 선이 이십일선인데, 그죠? 이십일선을 몇 번 try 했어요? 잘 봐요. 여기서 한 번 했죠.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두 번 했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 했어요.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상 세 번째는 두 번째까지 하고, 두 번째까지 하고 떨어졌으면은, 그렇지. 두 번까지 했으니까 못 가니까 떨어졌지. 어떻게 보면 작은 쌍봉이에요. 이렇게 될 뻔도 했어요. 근데 세 번째, 세 번째 간다는 얘기는 돌파할 가능성이 많다. 이 얘기를 아까 에코프로 할 때도 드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세 번째가 되는 어제 양봉이 이렇게 뿅 하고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니까 오늘 주가가 예, 갭을 떠가지고선 이러고선 날아갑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가 이제는 자, 왔다가 갔다가 N자 패턴을 올랐어요. 자, 전고점인 사십오만 원대까지 왔어요. 오늘 고점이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오백 원입니다. 사십오만 오백 원 한호가 올라갔어요. 자, 그래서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어디까지예요? 자, 여기 사십육만 원, 사십육만 원에 육십일 선이 있습니다. 그죠? 이 육십일 선까지의 반등이 딱 보고, 그 다음에 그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쫙 오르고 N자 패턴으로 또 딱 오르고, 여기서 육십일 선 맞고 조정이 나오는데 여기서 누가 나 이십일 선 돌리기가 나오고 오일선, 십일선 이렇게 따라가죠. 내린다 하더라도, 내린다 하더라도 이제 오일선, 십일선 정도까지는 지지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뭐예요? 이십일 선이에요. 이십일 선이 그동안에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통했는데 이 저항을 강력하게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죠? 어제 오늘, 어제 오늘 강력하게 돌파를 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저항대에서 내려오면은 이십일 선이 바로 뭐예요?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것이다. 그래서 이십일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양봉이 다시 나와주면서, 나와주면서 육십일 선, 육십일 선 돌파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합니다. 자, 육십일 선 돌파하면 그 다음에는 어디까지예요? 자, 이제, 이제 포스코 홀딩스는 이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갈 때 이때만 하더라도 백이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었어요. 이때까지는 우상향을 했는데 이 이후서부터는 점점 점점 내려가지고 좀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사십구만 원 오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오십만 원이 안 돼요. 백이십일 선이. 그런데 그러면 백이십일 선까지 저항이 나오면은 맞고 떨어지겠네요. 그러면은 오십만 원 못 갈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오십만 원 못 갈 수도 있어요. 백이십일 선이 저항이 되니까. 근데 포스코 홀딩스의 특징이 약간 overshooting을 잘 때려요. overshooting 해가지고 오십만 원을 사십구만 오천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을 딱 찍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조정이 나와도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밑에 이제 육십일 선이 지지라인이죠. 그럼 육십일 선을 깨지 않으면 다시 또 돌파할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됐을 때에 또 중요한 것은 이 백이십일 선이 이때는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력이 더 컸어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점점 점점 이 백이십일 선도 내려온단 말이에요. 자, 돌파하기가 점점 더 어떻게 돼요? 쉬워진다. 돌파하기가 쉬워진다. 왜? 이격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격이 문제예요. 이격이. 항상 이격이 좁아졌을 때 돌파를 해야 진짜 잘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백이십일 선 돌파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겠지만 일단 육십일 선 사십육만 원, 사십육만 원까지의 반등, 그리고 육십일 선 돌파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바닥권에서 이차전지 종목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차전지 종목들 다시 한번 추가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